자, 지금 두껍죠? 낮은 거보다도 높은 거, 높은 거, 높은 거에서
너무 길죠? 아, <laughs> 어렵다.
사실은 연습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어려워하는 거지, 스트로크 치는 만큼 우리가 맨날 여기 와가지고 요거 가지고 장난치고 그러면 발리를 그만큼 잘할 수밖에 없어요. 안녕하세요, 머드리TV 이형택입니다. 자, 오늘도 레슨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자, 오늘 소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테니스를 사랑하는 테니스 동호인이자 출산 176일차 <laughs> 봄이 엄마 김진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뭐 남편분이 동호인 최강. 애를 무조건 내가 봤을 때는 테니스를 시키지 않을까. 그래서 꿈이 윈블던에서 우리 아이가 시합을 뛰는데 거기에 <laughs> 앉아서 응원하는 게 꿈인 그런 부모들이 많죠.
그쵸, 그쵸.
사실은.
근데 저희는 취미로만 저희가 쳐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커가지고 또 선수를 하게 되면 부모님들이 또 한번 그랜드슬램 코트에 가서 또 한번 칠 수 있는 기회가 되잖아.
아, 그럼 너무 좋죠. <laughs> 생각을 다시 해봐야 되나 보.
<laughs> 뭐 어떤 것 때문에 뭐 이렇게 좀 왔습니까?
아, 저는 이제 게임을 하다 보면 구질을 좀 다양하게 사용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요.
예.
드롭샷을 좀 요즘에 해보고 싶어서.
이게 이제 상대방을 열받게 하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이게 뭐 세게 치는 것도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요런 드롭샷 이런 것만 잘라도, 그러니까 뛰는 게 남자들보다는 느려서 훨씬 더 그게 효과적이죠.
네. 앞뒤로 뛰는 게 느려서, 네. 그래서 배우고 싶어서 왔습니다.
드롭샷. 뭐 발리 드롭샷이요? 아니면은 뭐 뒤에서 치다가
뒤에서 치는 걸 좀 더 해보고 싶어요.
되게 감각적인 게 좀 있어야 돼요.
아, 그래요?
예, 감각적인 게.
어려워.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각적이지 않아요? 그래도 일단은 드롭샷은 감이 좀 중요한 거니까 한번 뭐 체크를 좀 한번 해보죠, 뭐.
<laughs> 네.
네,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보호대 좀 하고.
요거 드롭 발리를 칠 때는 언제 쳐야 되는지 알아요?
상대가 뒤에 있을 때?
저쪽으로 상대방을 높게 쳐서 바깥으로 밀어내잖아요. 그러고 나서 드롭 발리를 놔야지 그냥 랠리 중간에 갑자기 드롭 발리 놓는다고 해서 놓으면 안 돼요.
아,
자, 일단 우리 짧은 거부터 좀 한번 쳐볼게요.
네.
예. 자.
아이고.
지금 보면 백핸드는 드롭샷을 잘 놓을 수 있는 면이 돼요.
아, 네.
근데 포핸드로 드롭샷을 놓기에는 지금 그립에 또 지금 구질이면 드롭샷이 되게 안 돼요. 네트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구질이 어떻게 와야 저쪽으로 안 가겠어요?
얇게.
요렇게 와서 요렇게 떨어져야 멀리 가질 않잖아요. 근데 포핸드는 그냥 슬라이스야.
이게 이렇게 열려야 바운드 돼서 안 가거든요.
우와. <laughs>
대부분의 여성분들이 이게 그 포핸드 그립 가지고 많은 거를 해요. 알카라즈나 뭐 이런 다 드롭샷 잘 놓는 선수들 이렇게 있다가 드롭샷 놓을 때는 그립을 바꿔. 순간적으로 했다가 바꿔서 이렇게 놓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그렇게 열려 있어야 돼, 드롭샷을 놓을 때는. 그러니까 약간 그렇게 해서 한번 좀 놔볼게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넘어오질 않아서 그렇지. 자, 지금 너무 좋아. 자, 이것도 그냥 여기서 퉁 쳐버리는 게 아니에요. 이게 싹 이런 식으로 좀 가져가야 돼. 자, 앞쪽으로 와보세요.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서 요 네트를 넘길 거예요. 이 공이 여기에서 이렇게 오면서 밑으로 오는 것보다 그대로 이렇게 올라오는 느낌이 나야 돼. 그렇지. 앞으로가 아니라 위로 올라와 봐요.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아예 이렇게요?
그런 느낌으로. 대신에 그렇게 올라오면서 살짝 백스핀을 딱 먹는 거예요. 그렇지. 헤드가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요. 이게 떨어져 버리면 이렇게 간다고, 이쪽으로. 그러니까 글로 안 가려면 헤드에 힘이 딱 들어가야지. 밑에 떨겨놨다가 위로 올라오면서. 그렇지. 백스핀. 오케이. 생각보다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맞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 거예요.
맞아. 안 넘어갈 것 같아요.
맞을까? 막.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도 되는구나.
예.
그리고 이렇게 가니까 안 되네. 약간 그런 느낌을 알아야 돼. 오케이. 자, 오케이. 그러니까 안 맞을 것 같아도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잡으라는 게 아니라 그 느낌을 아시라는 거예요. 약간 이렇게 continental 정도? 약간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세요.
<laughs>
이렇게만 가는 게 아니라 내가 뭐라 했어? 약간 이렇게 들으라 그랬지, 끝에.
어이구. 왜 네트를 안 넘어가죠? <laughs>
이게 면이 얇은데 조금 더 이렇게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슥 이렇게 면에 묻어서 슥 가는 느낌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오래 좀 가지고 있어야지 이게 여기서 탕 이런다고 드롭샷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응. 오케이, 좋아요, 지금.
아, 넘어갔다. 하나 넘어갔다.
그렇지. 요거는 되게 감각적인 거예요.
네. <laughs>
뭐 선생님이 뭐 막 이렇게 가르쳐주고 사실 그거보다 본인의 드롭샷은 되게 본인의 감각적인 게 되게 중요해, 사실은.
감각을 찾아야 되는데.
자, 다시 헤드 딱 살려서. 오케이.
됐다. <laughs>
오케이.
됐다. <laughs>
그걸 잘 알아야 돼. 이렇게 두껍게 잡았을 때 맞는 면하고 이렇게 얇게 잡았을 때, continental 잡았을 때 라켓 맞는 면하고 뭐가 다른지를 알아야 돼.
감각적으로 찾아야겠네요. <laughs> 아, 살짝 돌려도 돼요?
그립을 바꿔도 돼요.
아.
지금 바꾸기 한 거는 그렇게 잡으라는 게 아니라 그렇게 잡았을 때 어떻게 맞는지를 느껴보라고 내가 지금 그렇게 그립을 잡으라 보라 그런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잡는 거에서 조금만 한번 가보세요. 예.
네.
자, 이제 그리고 이제 시작을 해볼 거예요. 자, 준비.
아, 너무 얇다.
솔직히 이 드롭샷을 놓는다는 거는 이 낮은 공을 드롭샷 놓는 건 너무 어려워요. 사실은 이 높은 거에서 드롭샷을 놔야지 편한 거야. 그러니까 조금 높은 거에서 놓을게요. 자, 그렇지. 자, 너무 얇아요. 자, 지금 두껍죠? 낮은 거보다도 높은 거, 높은 거, 높은 거에서
너무 길죠?
본인이 잡은 거에서 면이 끝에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 마지막에 드롭샷은 이렇게 면이 이렇게 열려야지. 마지막에 피니쉬가 면이 이렇게 돼버리면 절대로 드롭샷을 놓을 수가 없는 거야.
이렇게.
자, 오케이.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
아, <laughs> 어렵다.
자, 일로 와보세요. 네, 자, 여기서 이렇게 해볼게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요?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laughs> 이게 맞아요?
그렇지. 그렇게 해야 돼.
오!
네. 드롭샷을 놓으려면 여기서 이렇게 좀 열려 있어야 편하게 오는데 지금 보면
처음부터 열려 있어야 돼. 아.
처음부터 딱 쳐놓고 공 오면 열려놓고 해도 되죠. 그러니까 지금 할 때는 열어놓고 요거 연습을 좀 해보라는 거예요.
네? 오! 너무 어려운데요?
처음부터 열어놓고, 자, 봐요. 이렇게만 하면 이거는 어려워. 이렇게만 가면. 드롭샷이라는 게 이게 내가 하려면 끝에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약간 요렇게 요렇게 위로 위로.
왜 이렇게 쉽게 하세요? <laughs>
밥만 먹고 이것만 하니까. 그렇지. 좋아요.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어디까지 가?
근데 자꾸 이게 이렇게 왔다가 자꾸 갔다가 왔다가 이렇게 계속 이런다고. 그냥 아예 열어놓고 그냥 튀기는 느낌에서 약간 옆으로 가는 거야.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가면서 약간 이게 끝에가 그냥 이렇게 지나가 버리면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얘를 이렇게 안 도망가게 요게 끝에 마지막에 먼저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간다고 보면 돼요. 요런 느낌으로. 그렇지. 그립 그 정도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어쩜 된다.
응. 자, 왜 뒤로만 가면서 해? 뒤로.
<laughs> 제 스텝 좀 밟았어.
왜 뒤로 가면서. 자, 오케이.
<laughs> 야, 야, 야.
조금 더 스핀을. 그렇지. 오케이. 예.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오케이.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다시. 오케이. 자, 조금 더 위에서 들어와도 될 것 같아. 조금 더 높은 거는 높은 데서 이렇게 들어와도 돼요. 오케이.
약, 약.
그렇지. 지금 정도만으로도 괜찮아요. 복식할 때 포핸드를 서요, 백핸드를 서요?
보통은 백 많이 서요.
아, 그러면 이쪽이 포핸드 드롭 발리 놓기가 좋아. 자, 그러면 뒤쪽으로 가볼게요. 공을 먼저 하나를 주면 하나 길게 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에서 드롭 발리를 놓을 거예요. 하나 길게 치고. 오케이. 자, 그리고 포핸드 드롭 발리. 오케이. 자, 이거 드롭 발리 아니에요. 이거 두들겨 맞는 거예요, 이거. 자,
<laughs>
다시. 오케이. 그렇지. 오면서, 오면서. 그렇지. 내가 이거를 이 타이밍에 드롭 발리 놓는 거하고 이 위에서 놓는 거하고는 공에 여기서 놓느냐 여기서 놓느냐의 차이잖아요. 저 사람이 한 두 발자국 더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의 차이예요, 이 정도면. 그러면 저 사람이 더 오기 전에 내가 먼저 빨리 와서 이 사람이 더 많이 움직여야 되겠죠. 그러면 자꾸 기다려서 놀라 그러면 이 사람이 벌써 다 움직여. 자, 준비. 길게 쳤다가 오케이. 들어와서 더. 그렇지. 내가 봤을 때 조금 더 빨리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들어와서. 오케이. 지금도 좋은데 조금만 좀 더 열면 좋을 것 같아. 조금만 더 열면.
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아! 아! <laughs> 아, 안 넘어가.
지금 한지 뭐 얼마 안 됐어요. <laughs> 거기서 지금 되면.
<laughs> 그런 거죠?
그리고 지금 보면 여기서 요것만, 여기 아니라 약간 가는 방향으로 몸이 내가 이렇게 약간 들어와야 돼. 자, 짧게 착, 착.
느낌은 맞아요?
뭐 너무 얇기는 했지만 괜찮았어요. 예. 자, 일단 공 담죠. <laughs> 자,
<laughs> 어렵다.
이제 다시 포핸드 한번 해볼게요. 포핸드.
네. 아이고.
오케이. 자, 포핸드. 지금도 괜찮았는데 요번에는 너무 떴다. 자, 탁. 그렇지. 그렇지. 좋다. 조금만, 요번에는 조금만 더 위에서 이렇게 살짝 좀 내려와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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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는 것 같아요. 여기서 급격히 이렇게 내려온다고 생각해요.
급격히.
네. 근데 여기서 내려오면서 이렇게 살짝 약간 그런 L 느낌? L?
L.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공은 힘이 있어서 오고 있는데 이거를 내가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절대로 짧게 못 놔요. 이 오는 거를 여기서 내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렇게 끝에서 살짝 들어야, 이거는 라켓 맞는 면이 되게 길게 나가버리면 안 된다고.
아.
오, 오케이. 짧게. 그렇지.
오!
오케이. 아, 요것도 괜찮아. 그러니까 그동안은 본인이 이렇게 앞으로 가져왔다고, 이렇게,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야지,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야지 짧게 칠 수가 있죠.
L자 좋은 것 같아요.
이해하기 쉽게 L자라고 얘기한 거예요. 이해하기 쉽게. 근데 자, 지금 좋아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한 이 정도에 떨어져요. 한 요 정도에 떨어질 수 있게 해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힘이 조금 덜 들어가든지 아니면 면이 더 열리든지.
해보겠습니다. 면, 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laughs> 면 너무 빨리 열었어요.
힘을 선택한 게 아니라 면을 여는 걸로 선택을 했는데 지금 결과로는 조금 안 좋았던 거예요.
네.
자, 우리가 가장 많이 연습하는 게 뭐야? 맨날 들어가자마자 스트로크부터 치거든. 스트로크는 그만큼 되게 많이 쳐요. 근데 이런 거는 어디서 연습하냐고. 잘 안 해. 사실은 연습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어려워하는 거지. 스트로크 치는 만큼 우리가 맨날 여기 와가지고 요거 가지고 장난치고 그러면 발리를 그만큼 잘할 수밖에 없어요. 우선 가볼게요. 자, 다시 한번. 오케이. 그렇지. 네. 자, L자, L자인데 끝에 살짝만 이렇게 좀 열어주면 돼요. 요렇게. 이렇게. 자. 그렇지. 조금만 좀 짧게. 그렇지. 그런 느낌. 그렇지. 그렇지. 아, 나이스.
아.
좋아요.